이상형이 어떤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아, 지금의 이상형이요?
네.
사실 지금은 이제 나이가 좀 있고 하니까 전체적인 거를 보는 것 같아요. 제가 뭐 경제활동 활발하게 하니까 사실 상관은 좀 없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.
상관없어 정말?
너무 처갓집이 빚더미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 자꾸 이렇게 잠깐.
안녕하세요. 크리스찬 대표 부부가 되고 싶은 길이
지인과 함께하는 크만추 시즌2.
신앙도 신랑도 신부도 포기할 수 없는 여러분들, 지금도 기도하고 고민하고 계신가요?
고민하고 계시다면 오늘도 크리스천 메이트와 함께 달려갑시다.
오늘 저희와 함께 달려갈 분은요, 정말 저희랑 친해서 그런 게 아니라 뭐 하나 빠짐이 없는 분입니다. 어떤 분이시죠?
대한민국 대표하는 원톱 쇼호스트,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꼭 장가갔으면 좋겠는 이민웅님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자 쇼호스트 이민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약간 냉소적이신 것 같은데.
저요?
다시 한번 기회 드릴
<laughs> 다시
다시 할까요?
테니까 조금 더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
한번. <laughs> 예, 좀.
네.
조금 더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
아, 그럴까요?
네.
있도록 다시 부드럽게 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하나님의 아들이자 쇼호스트 이민웅입니다.
와.
반갑습니다.
야, 우리 이민웅 씨가 저희가 이제 앞서서 우리 문지인 씨가 소개를 할 때 톱 쇼호스트라고 이제 소개를 해주셨는데, 보통 이런 뭐 최고의 누구다 하면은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는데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시더라고요.
네. 예. 예. 일단 맞기도 맞고, <laughs> 근데 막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는 게 그거보다는 그냥 좀 인정할 건 좀 인정하고 또 뭐 수정할 거 있으면 수정하고 이게 좀 맞지 않나.
그치, 그치, 그치.
근데 뭐 이제 잘 나가는 쇼호스트긴 하니까요, 아직은.
그치, 그치. 정말 홈쇼핑을 보시는 어머님들이나 주부님들께서 너무 좋아하시고 거의 쇼호스트의 임영웅이라고 할 수 있어요, 진짜.
네.
네. 정말 진짜.
자, 임영웅 씨.
알겠습니다. 네네네.
임영웅 씨랑 또 이민웅 씨 또 이름도 비슷해요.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근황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, 저는 홈쇼핑 CJ 온스타일에 오래 있다가 지금은 신세계에 있어요. 이직해서 한 3년 정도 있고, 신세계는 녹화 방송이거든요. 그래서 주일도 다 지킬 수 있고, 채널이 좀 뒤에 있어요. 신세계는 한 19번, 20번 정도라서 많은 사람들이 왜 안 나오냐고 하시는데 거기 보면 나와 있습니다.
19번. 네.
또 회사를 이직하게 되는 그 어떤 이유라든가 그 과정들을 좀 이따가 또 신앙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있으니까
네. 네네.
네.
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네.
기대 많이 해주세요.
<laughs> 아, 박위 씨랑 기리 씨랑 예능을 하나 찍으셨잖아요.
예, 예. 셋이면 한 마음인가요?
셋이면 넘어지지 않아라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CBS에서 했습니다.
맞아요.
그 어떤 프로그램이었죠?
크리스찬 청년 3명이 거기 2박 3일 동안 여행 가면서 우당탕탕 좌충우돌 여행 스토리?
근데 이게 사실 요즘에 여행 프로그램이 많긴 한데 하나님과 함께 여행을 하는 느낌의 프로그램은 성지순례 가는 거 말고는 못 봤었는데 저희가 하면서도 참 굉장히 많은 부분을 신앙 이야기를 했었잖아요.
네. 맞아요. 맞아요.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 다 릴리즈가 돼 있기 때문에 보실 분들은 4편으로 나눠져 있거든요.
네. 저희의 자랑스러운 프로그램이니까 그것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아, 이제 사실 시청자분들께서, 구독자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 우리 이민웅 씨 모태신앙이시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이 하나님을 만나게 된 어떤 그 사건, 계기들 좀 말씀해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너무 궁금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니, 사실 두 분은 너무 잘 알아서 처음 듣는 것 같이 해주시고
네.
처음 듣는 것처럼 듣겠습니다.
네.
제가 또 이렇게 간증하다 보면 MSG 들어가잖아요.
네, 아, 말려야죠.
MSG 들어간다 싶으면 좀 말려주시고.
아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제가 82년생이거든요. 모태신앙이고 어렸을 때는 뭐 맨날 교회 따라다니고 하잖아요. 근데 왜 교회 다니는지 하나님이 누군지 이런 거 모르는 상태에서 다니다가 대학교 들어오고 하니까 서울 오니까 교회 안 다니게 되잖아요.
네.
음.
그래서 뭐 마음대로 살고 쇼호스트 준비를 하면서 또 잠깐 열심히 다녔던 적이 있어요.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좀 들어줄 것 같은 마음이
음.
그렇죠.
들어가지고 막 새벽 기도도 가고 막 고등부 선생님하고 그랬어요.
아, 진짜요?
저
고등부 선생님 했던 건 진짜 몰랐었어요.
막 문학의 밤 막 가르쳐가지고 막 하고 이런 거 했었거든요.
음.
오.
그러다가 내 쇼호스트가 딱 되고 돈도 좀 벌고 유명해지니까 딱 내 맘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.
네. 네.
오.
진짜 허랑방탕하게 살았어요. 교회도 안 나가게 되고. 근데 진짜 그거 알죠?
음.
되게 거지같이 살면 교회 못 가는 거 부끄러워서.
네. 이게 막 살게 되면은 오히려 교회를 못 가게 되는 게 있어요. 네.
그래서 교회를 못 가겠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안 가게 되니까 더 엉망진창으로 살게 되고 돈 버는 재미에 빠져가지고 여러분 잘 아시는 뭐 태극기
어.
태극기 힘차게 날려라.
영상이라든지 그런 거 나오면서 라디오스타 나가고 이러면서 되게 유명해져서 갑자기 막 홈쇼핑에서 너무 막 가게 된 거예요. 막 연봉도 계속 올려주고 그러면서
원하는 대로 다 됐구나.
근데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뒀던 것 같아.
네.
너 한번 살고 싶은 대로 살아봐라.
지금 우리가 엉망진창이라고 표현하지만 세상에서 볼 때는 지금 너무 잘 나가고 있을 때죠.
멋있는 거지.
어,
너무 잘 나가고
네네.
어.
돈도 막 잘 쓰고 막 술도 잘 먹고 막.
네.
근데 그러다가 2019년에 몸이 아프기 시작하는 거예요. 전 그 전에는 몸에 엄청 자신 있었거든요. 이게 안 아프고 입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 딱 그때 몸이 아프기 시작해서 살도 너무 빠지고 잠을 못 자니까 우울증 오고 어떤 정도였었냐면은 운전을 하고 가다가 강변북로 같은 데 가잖아요.
그쵸. 관리를 많이 하시니까. 네.
오.
근데 너무 그냥 빠져버리고 싶은 거예요. 이렇게
<gasps>
진짜요?
확 해서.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엄마한테 엄마 너무 아파가지고 엄마 좀 서울에 올라오셔야 될 것 같다고. 그래서 엄마가 왔는데 처음 문을 탁 열고 나를 현관문에서 마주하는데
어.
네.
엄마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. 예배를 드리자는 거예요. 갑자기.
어.
그 마룻바닥에 앉아서 막
어.
네네.
성경책을 막 이렇게 피더니 우리 아들 그대로 안 내버려 두시고 이렇게 아프게 해서 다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.
음. 음.
와.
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된 것 같아요. 나의 열심으로 내 아들로 만들어 갈 거다. 이런 게 계속 느껴졌어요. 되게 오랜 시간 동안.
어. 어. 어머님이 진짜 기도를 많이 하셨다는 게 느껴져요.
야.
맞아요.
지금 민웅이 형의 이 간증 스토리를 듣는데 성경 속 인물들이 이제 몇 명 순서대로 떠올라요.
음.
처음에는 솔로몬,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아파버렸어.
누구?
욥.
욥?
욥, 아.
그리고서는 바울로.
오.
다시 그 사이엔 이제 한나, 어머님 한나가 계셨고.
맞아요.
그래서 저는 항상 신앙의 선배인 엄마와 또 이제 아버지도 신앙 좋으시니까 있어서 되게 든든해요.
진짜 하나님이 엄청 주목해서 계속 이렇게 불러주신 것 같은데 이게 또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게 여자 입장에서는 시댁이 완벽한 기독교인인 거잖아요.
네. 그쵸.
이상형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 거예요.
네네.
이상형이 어떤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아, 지금의 이상형이요?
네.
사실 지금은 이제 나이가 좀 있고 하니까 전체적인 거를 보는 것 같아요. 일단 신앙이 다르면 안 될 것 같고, 어렸을 때야 뭐 시간이 있으니까 맞춰갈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사실 지금은 맞춰간다기보다는 좀 맞춰져 있는 사람이랑 연애를 하고 결혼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서, 그리고 이제 경제적인 거는 제가 뭐 경제활동 활발하게 하니까 사실 상관은 좀 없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.
네. 상관없어요 정말?
너무 처갓집이 빚더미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 자꾸 이렇게 잠깐.
굉장히 현실적이네요.
아, 그렇잖아요.
네, 아, 그렇죠.
그것까지는 또 이게 되게
제가 오빠의 이상형을 정확하게 알잖아요. 세련되게 생기신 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자신만의 아주 유니크하고 독특한 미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성경의 인물 중에서 아비가일이라는 여자분이 나와요.
아비가일 설명 좀 여기서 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.
근데 이제 아비가일이 사별을 하셔가지고 <laughs> 나서의 그 아비가일의 모습.
남편이 화병으로 죽고 나서 다윗이랑 결혼하거든. 근데 전 아비가일이 왜 멋있었냐면 뭐 외모 이런 게 자세히 묘사되진 않지만 다윗이 막 나발이 무시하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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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이새 아들이 누구냐, 뭐 다윗을 누가 아냐, 지금 왜 나한테, 그러니까 완전 꼭지가 돌아서 나 다 죽이러 갈 거라면서 막 탁탁탁 하면서 이제 막 칼을 빼고 달려가는데 아비가일이 빵이랑 건포도랑 이런 거 잔뜩 싸가지고 간단 말이에요.
맞아, 맞아. 잔뜩 싸서.
그래서 다윗을 달래주면서 다윗이 큰 실수를 할 뻔한 거를 잠재운단 말이에요.
맞아요.
그런 게 되게 멋있어서.
현숙하고 현명한 여자분을 되게 선호하시고, 진짜 딱 들으니까 딱 전 그려지거든요. 자만추와 소개팅 비율이 얼마 정도 되시나요?
저요? 소개팅은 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.
어허.
약간 어색하기도 하고.
아, 그래요?
예, 예.
원래 리드를 잘 하시는 스타일이시잖아요.
아, 근데 전 소개팅 분위기가 너무 싫어가지고.
사실 우리 민웅 씨 같은 경우가 우리 저희 베이직 교회에 청년부는 없지만은 청년들을 단체로 좀 이끄는 역할도 하고 항상 우리 소외되어 있는 친구들도 잘 살펴서 대화도 잘 하고 그런 스타일이어서 소개팅을 당연히 잘할 줄 알았는데,
소개팅 해보긴 했는데 그냥 MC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또 들고 약간 그랬어요. 그래서 좀,
아, 이 사람을 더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더 애쓰다 보니까.
예. 그리고 약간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더 조심스러운 것도 있잖아요.
네.
예.
오늘 민웅 씨한테 지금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 잘 좀 대답을 해주셔야 되는 게 민웅 씨한테 이득입니다. 왜냐면은 셋이면 넘어지지 않아 방송이 끝난 직후에 저한테 이제 DM으로 굉장히 많은 소개팅 요청이 들어왔었거든요.
네네. 저을요?
네.
네.
알겠습니다.
네. 자, 그럼 다음 질문 진행해 주세요.
<laughs> 자, 다음 질문. 지금 결혼하고 싶으세요?
언젠가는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데 사실은 지금 혼자서 있는 게 너무 오래됐고 편하니까 언젠가는 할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딱히 그렇게 생각 없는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은 배우자를 위한 기도를 하세요?
생각나면 가끔씩.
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제가 민웅 씨 기도를 <laughs> 어떻게 보면 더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배우자 기도를.
근데 솔직히 성경을 되게 사랑하시고 하나님을 되게 사랑하시면 가정을 이루라는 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가장 큰 첫 번째 명령이시기도 하고, 그 생각을 하면 결혼 생각이 좀 없으신 거에 대해서 마음이 불편하지는 않으세요?
네. 그런 것도 있어요. 왜 하나님은 그렇게 가정을 이뤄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나한테는 왜 그런 마음을 그렇게 막 주지 않으셨을까. 그런 거에 대한 마음은 있는데 아직 뭐 인생 다 산 건 아니니까요.
그래요. 사실 저도 민웅 형을 옆에서 보면은 하나님한테 굉장히 순종하려고 애쓰시는 분인데 일단 외롭지가 않아요.
맞아요.
항상 바쁘고 항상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고 심심하지가 않아요.
맞아요. 저는 제가 상품이잖아요.
지금 하는 일에서.
하는 일에서 상품이니까 계속 관리를 하면서 항상 세팅되고 완벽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포지션이다 보니까.
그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하나님이 미래 배우자에게 이 조건들 중에서 딱 세 가지만 주신다고 하면은?
와, 이거 너무 포괄적이다.
근데 맞추자 우리가.
세 개만요?
세 개만.
세 개. 우리가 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 했습니다.
네, 저도 세 개 했습니다.
했어요?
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신앙.
외모! 어?
신앙?
신앙, 신앙.
아까 신앙이라 했잖아요.
아니 순서, 난 이제 여기 보기의 순서로 한 거야.
오빠 땡. 다음 두
오케이.
신앙.
번째 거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성격.
패션 센스. 성격?
같이 살 거면.
아, 오케이.
자, 신앙 성격 마지막. 하나,
하나, 둘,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셋. 요리 실력.
능력!
화목한 가정. <laughs>
뭐라 했어요?
난 능력이고 화목한 가정이고 요리 실력.
저 요리 실력.
요리 실력?
같이 살 거면 배우자는 진짜 이건 현실. 네, 제가 주위에 진짜 많이 보잖아요. 근데 배우자는 진짜 현실이에요.
네. 네. 근데 오빠 정말 결정사랑 잘 맞는 분인 것 같아.
아니 저는 근데 보통 제 나이 정도 되면은 그럼 그냥 이렇게 돼요.
오히려.
애를 낳을 건가.
<laughs>
진짜로 배우자 부모님의 노후라든지 이런 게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고 내가 어느 정도를 해줘야 되는 건가 이런 걸 생각한다니까. 해줄 수 있는 부분 해주고 받을 수 있는 건 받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결혼은
맞아요.
자, 그러면은 반대로 이번에는 이거는 진짜 상관이 없다 하는 조건이 있다면은?
재력 없어도 돼요. 저는.
재력 없어.
재력.
능력 뭐 굳이 없어도 뭐 이런 전문직 아니어도 돼요.
오케이.
오,
목소리? 목소리 아주 뭐 좋지 않아도 돼요.
목소리가 이래도 돼요?
아니 그럼 그렇게 하면 안 되죠.
<laughs> 정말 선이 확실하시다.
아, 죄송해요. 네.
근데 이런 제가 너무 싫기도 하거든요.
오.
근데 이런 모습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걸?
아우.
아, 나도 이런 예민한 내가 싫고 이런 냄새까지 내가 맡는다고 이런 게 싫은데 그것 때문에 내가 이 일을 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더라고.
답 나왔다. 오빠는 정말 반대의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오빠가 그렇게 까다롭고 오랫동안 치열하게 살아온 오빠에게 쉼이 좀 될 수 있고 편안하게 해주면서 오빠가 좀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여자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.
사실 지금 크만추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모르고 그냥 쭉 보면은 정말 이 세상에서의 어떤 성공과 이 성취를 사랑하는 사람이 그냥 나와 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근데 이 봐봐요. 너무 효율적인 사람이잖아요.
맞아, 효율적인 사람.
근데 이 신앙은 비효율의 끝판왕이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예수님이 걸어가신 행보는 완전히 비효율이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이런 효율적인 성취주의의 민웅이 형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다고 작정한다라는 게 전 정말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
맞아요.
진짜 보면서.
제가 이직을 한 것도 그래서였어요.
네.
사실 뭐 CJ란 회사가 제일 홈쇼핑에서도 크고
네. 네네.
대기업이죠, 엄청.
거기서 저는 제일 잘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먼 채널에 있는 홈쇼핑을 갈 이유는 없거든요.
네.
녹화 방송이고.
녹화 방송이니까. 근데 딱 그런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. 아, 이거를 내가 계속 하다가는 신앙도 못 지키고 내 몸도 박살 나겠구나 생각이 들어가지고.
맞아요.
근데 늘 매일매일 싸움이에요. 내가 더 막 독하게 살 것이냐 아니면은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 것이냐가 매일매일 지금도 싸움이고 죽을 때까지 그러겠죠. 뭐 이게 천국에 가야 끝나지 뭐.
믿음이라는 게 이제 선물이라는 게 민웅 씨를 보면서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
민웅 오빠는 정말 주일 성수를 위해서 진짜 그렇게 이직을 하고 정말 믿음으로 결단했는데, 사실 이런 오빠가 만약에 어떤 누군가에게 관심을 갖고 알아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든다면 그건 진짜 엄청난 시그널이고 그린라이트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그래서 그걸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면 <laughs>
네. 아, 근데 민웅이 형이 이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걸 보면은 나중에 정말 그 짝을 만날 때는 이 조건이랑 정말 상관없이도 분명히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.
맞아요. 또 의외로 그럴 수 있지.
한번 이제 옛날에 오빠 크만추에 나와서 미래 배우자한테 영상 편지를 썼거든요.
영상 편지 썼어요?
근데 그렇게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? 네.
알겠습니다.
아, 진짜.
바로 해야죠.
시원시원해.
확실히 효율적이다.
<laughs>
사실 제가 언제 결혼을 할 수 있을지 누굴 만날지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보낸 순간에 사실 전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게 누가 될지 그리고 누군지 모르지만 잘 살고 있다가 적당하고 가장 알맞을 때 만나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았으면 좋겠어요. 근데 나는 둘을 보잖아요. 참 둘이 그렇게 행복할까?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아, 의심이야, 의심?
아, 의심이 아니라 좋아 보이니까. 그리고 당연히 나랑 스타일이 너무 다른데 둘은 되게 맞는 부분이 있잖아요.
네네네.
그런 것들이 참 좋아 보여요.
오빠도 진짜 결혼해보잖아요? 결혼 좋아! 막 이렇게 하게 될걸요?
근데 난 둘이 막 너무 좋은 거 보면은 저게 좋을까? 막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. 근데 와, 그렇구나.
근데 저 항상 말하는 게, 제가 결혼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 제가 하나도 안 불편해요. 생각해보면은 이 안 불편하다는 게 누구 한 명이 나를 맞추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기리 씨한테 그게 너무 고마운 걸 알고 있어요.
어,
내가 왜 이렇게 결혼 생활이 하나도 안 불편하지?
음,
또 오빠가 불편을 감수하고 있는 것 같아.
어, 어.
그래서 너무 고맙지.
사실 우리 민웅 씨가 우리 청년부가 없지만 청년 리더로 계세요.
네. 네.
그래서 이 솔로 크리스찬 분들의 고민들을 실제로 많이 들으시거든요.
아, 맞아, 맞아.
이 공통된 어떤 고민들이 있을까요, 그분들의?
공통된 고민이라기보다는 늘 솔로 크리스찬들이 교회에 오는 이유, 그다음에 항상 이렇게 이성을 보면은 배우자를 찾는데, 근데 저도 사실 뭐 결혼도 못한 입장에서 솔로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라기보다는 아직 결혼을 안 한 청년으로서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게 마라톤인 것 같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어떤 친구들을 보면은 단기간에 뭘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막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를 좀 다니면 내가 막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지 않는 내 모습에 좌절을 한다든지. 근데 이게 그렇지 않더라고요. 되게 오래 길게 봐야 되고 청년이고 피가 끓기 때문에 실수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도 다시 툭툭 털고 일어나서 좀 길게 봤으면 좋겠고, 저는 결혼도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계속 제가 뭐 잘 모르겠다라고 하지만 저도 몰라요. 제가 몸이 아파서 꼬꾸라졌듯이 하나님이 제 마음을 변화시켜서 결혼을 해서 3명씩 낳고 막 지금 집 완전 막 모델하우스 같이 돼 있는데 엉망진창되고 막 그래도 그냥 감사하면서 살지 모르잖아요. 저는 그냥 내 의지나 내 계획보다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내 삶을 기대하면서 그냥 살려고요. 세우시는 것도 하나님이고 무너뜨리시는 분도 하나님이니까 그렇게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살아요. 그랬으면 좋겠어요.
이야, 멋있다. 뭐든지 하나님께서 이제 민웅 오빠 예비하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떠셨어요?
네.
마지막 소감.
너무 크만추 나와서 막 결혼이 하고 싶어요 이런 거 안 한 것 같아서 좀 그렇지만 저 같은 생각을 가진 청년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
아, 네네네.
그렇죠.
너무 조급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또 기리랑 지인이랑 맨날 카페에서 하는 얘긴데 카메라 앞에서 하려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오늘 민웅 오빠가 엄청나게 진짜 정말 가식 없고 솔직하고 이렇게 솔직하게 토크를 해주셔서 제가 좀 너무 놀랍고 또 고맙기도 하고 현실적인 것 같았어요.
네. 네. 네네.
그죠?
이 신앙인으로서 사실은 우리가 격식이라든가 마땅히 신앙인으로서는 좀 어떤 틀이 있잖아요.
그쵸?
근데 오늘 정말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같은 처지에 있는 분들이 많이 또 공감을 받고 또 위로를 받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
네. 네. 자, 오늘 아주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응원 댓글 많이 해주세요.
신앙과 사랑 둘 다 놓칠 수 없다면 크리스천 메이트에서 당신의 짝을 찾아보세요.
믿음의 만남과 사랑의 시작은 크리스천메이트.